이시한의 읽은척책방. 안녕하세요. 시한책방의 지식구독자 여러분. 어, 성신여대 겸임교수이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 수레바퀴 아래서 라는 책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인생책으로 꼽는 책이기도 하죠. 헤르만 헤세가 지은 책인데요. 이 책이 사람들에게 인생책으로 뽑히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경험의 공감인 것 같아요. 십구 세기 말의 독일 교육체계랑 우리나라에서 느낀 어떤 시험이나 공부의 압박, 그 지금의 교육체계랑 상당히 유사한 싱크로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어떤 공감들이 이 책을 좀 굉장히 어렸을 때 감명 깊게 읽었던 기억으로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사실 시험이나 이런 그 공부의 압박 말고도 더욱 공감 가는 것은 바로 한스의, 주인공인 한스의 상태인데요. 어, 한스는 뭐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되고 싶은 것도 없습니다. 공부를 왜 열심히 하고 있냐 하면 그 어른들이 시키니까, 남들이 하니까, 상급 학교에 진학해야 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하게 되는데요. 어, 우리들이 중고등학교를 지나온 궤적도 이와 다르지 않죠. 어, 말하자면 대학을 왜 가야 하는지, 또 그리고 공부는 왜 해야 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는 특별한 어떤 이유나 동기 없이 어른들이 시키니까, 남들이 하니까 그런 것들을 해왔다는 거죠. 바로 그 상태가 한스와 우리의 어떤 동질감을 더욱 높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과정에서 BTS의 유엔 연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정말 수레바퀴 아래서의 내용과 거의 완벽하게 일치하거든요. 그래서 추가 촬영해서 급하게 붙입니다. 사실 BTS의 알엠은요, 제가 예전에 문제적 남자라는 예능을 처음 기획하고 초반 몇 번 출연했었는데요. 근데 연예인이 아니어서 금방 잘리긴 했었죠. 어쨌든 그때 좀 알고 지낸 사이였었거든요. 그때는 이렇게 어깨를 또 마주하면서 사진도 찍고 그랬었는데, 아우, 지금은 어깨가 너무 안 닿게 너무 자라버렸죠. 예, 그래서 아, 좀 아깝죠. 그때 좀 더 친하게 지낼 걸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I think that's when I began to worry about what other people thought of me.
BTS의 유엔 연설을 살펴보는 이유는요, 수레바퀴 아래서가 한마디로 주제를 정리하면 주인공인 한스가 자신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요, 어른들, 그 외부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서 거기에 따르며 일어나는 비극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죠.
I started seeing myself through their eyes. I stopped looking up at the night skies, the stars. I stopped daydreaming.
이 연설의 서두에서 알엠은요, 그때는 랩몬스터였고 지금 알엠인데요.
Instead, I just tried to jam myself into the malls with other people.
그 알엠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자신을 잃어버리고 남들의 기준에 맞추기 시작했다라는 고백을 하며 시작을 하는데 그 얘기와 완벽하게 일치하죠. 주인공인 한스 기벤라트는 조그만 시골 마을의 우등생이에요. 그 거기서 이제 어른들, 교장 선생님이나 이런 사람들 기대를 한 몸에 모으면서 신학교에 시험을 보게 되는데, 당시 신학교는 나라에서 장학금을 다 주는 데다가 또 신부가 굉장한 엘리트들이어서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실제로 지역의 수재들이 모이는 곳이었거든요. 거기서 무려 이 등으로, 이 등으로 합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공부밖에 모르던 한스가 거기서 감성형 천재라고 할 수 있죠. 친구인 하일러를 만나게 되는데 이 학생을 절친으로 두면서 공부밖에 모르던 삶에 변화가 좀 일어나게 돼요.
아, 이렇게 한다고 해서 에이에스엠알이 아니라 바람이 하도 불어서 예, 바람 소리를 좀 가리려고요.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이상하네요. 예. 한스는 어느새 그 변화가 말이 좋아서 변하지 사실은 우등생에서 문제아로 낙인이 찍혀버리게 된 거거든요. 근데 이런 변화를 일으키게 한 친구인 하일러는 그냥 학교를 나가버려요. 그 퇴학을 당해버리고요. 그래서 홀로 남겨진 한스는 신경쇠약에 걸려서 결국 한스도 학교를 나오게 됩니다. 고향으로 돌아오니까 이제 할 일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기계공이 되려고 수련 과정을 밟게 되는데 이런 과정들이 좀 한스의 입장에선 좌절스러운 경험들인 거죠. 그리고 그때 이제 다른 지역에서 온 엠마라는 소녀가 있었는데 이 소녀가 연애 경험이 있었는지 좀 순진한 한스를 약간 가지고 놀죠. 그 과정에서 한스가 또 상처를 받기도 하고요. 같이 일하는 기계공들과 일요일에 술을 마시고 취하게 된 한스는 되게 기분이 좋아졌다가 나중에 술에서 깨면서 자책감과 수치심에 흐느껴 옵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 집에 돌아간다고 갔는데 다음날 죽은 채로 발견이 되죠. 물에 빠졌거든요. 근데 이것이 사고사인지 자살인지는 정확하게 묘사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다만 이건 알 수 있죠. 어, 실제로 사고사였다 하더라도 한스가 물에 빠진 채 살려고 굉장히 발버둥 치는 의지를 가지진 않았을 수 있다. 실제로 한스는 수레바퀴 아래 들어가 버린, 그러니까 수레바퀴에 깔려버린 상태가 된 것이니까요. 이 소설에서 수레바퀴는 권위, 억압, 제도, 공부, 뭐 그런 기존의 사회 제도 같은 그런 것들을 다 얘기하죠. 기성세대 같은 것들이기도 하고요. 한스는 수레바, 수레 위에 올라타려다가 잘못해서 수레에 깔려버린 인물인데요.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 왜 한스는 수레바퀴에 깔려버린 걸까요? 어, 소위 말하는 흔히 많은 엄마들이 얘기하는 친구를 잘못 만나서일까요? 하일러가 한스의 일탈에 영향을 준 것은 사실이지만 제가 보기에 한스는 언제든지 제도권에서 튀어나올 수 있는 아이였어요. 왜냐하면 한스가 가장 잘하는 공부, 한스가 하고 있는 공부는 한스의 개인적인 욕망, 한마디로 한스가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어른들의 기대와 어른들의 욕망이 투여된 결과였거든요. 다른 사람의 욕망이 투여된 결과, 그런 것들이 끝까지 갈 수는 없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는 요건이 될 수 있었다. 그러니까 수레바퀴 위로 올라가고자 한 거는 한스의 기대가 아니라 어른들의 욕망과 기대였다라는 거죠. 타인의 기대에 의해 공부해온 한스가 그, 그런 것들이 사라진 후에 자신이 여태까지 주체적으로 삶을 살아오지 않았던 것을 알게 되고 또 앞으로도 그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신학교를 그만둔 후에 한스는요, 굉장히 무기력하고 소극적인 모습이죠. 어, 기계공이 되려는 것도 아버지가 알아받아줘서이고요. 연애 면에서도 엠마한테 거의 농락당하는 수준이 되거든요. 심지어 마지막도요, 그것이 사고사인지 자살인지조차 불분명하게 처리가 됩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춰 자신의 삶을 꾸려왔던 사람이라면 자신의 비전, 희망, 기대에 맞춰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설계하는 방법을 잘 모릅니다. 자신이 그런 것들을 세우지 않으니 삶은 타성적이 되고 하고 싶은 일도 없고 해야 할 것도 별로 없는 그런 상태가 되고 말죠. 우리의 상태가 굉장히 비슷하지 않나요?
그래서 어떤 그 진학을 할 때도 왜 그 과에 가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많지 않고요. 취업을 할 때도 왜 그 직업을 얻어야 되고 왜 그 직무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별로 없죠. 그래서 우리는 늘 지원 동기 쓰기를 어려워하는 거거든요. 한스가 결국 수레바퀴 밑으로 들어가 버린 것은 한스 개인만의 문제였을까요? 젊은이들의 문제를 젊은이 개인의 탓으로 돌리기 전에 사회적 제도나 구조, 교육은 어땠는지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수레바퀴 아래서의 공감하지 않는 사회가 좀 더 건전하고 좋은 사회인 것 같아요. 다시 처음에 BTS의 연설을 좀 보죠.
Let's take all one more step.
BTS의 유엔 연설에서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개인으로서 해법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We have learned to love ourselves. So now I urge you to speak.
자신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이런 얘기거든요. 잘못을 한 것도 나고 앞으로 실수할 수 있는 것도 나지만 그건 역시 나다 라는 얘기죠.
I like to ask all of you, what is your name?
그래서 나 자신의 정체성, 나의 희망, 나의 비전 이런 것들에 귀를 기울이고 스스로를 찾아야 한다, 그런 얘기였습니다.
What excites you and makes your heart beat? Tell me your story.
오늘 이시한의 읽은척책방 바로 수레바퀴 아래서 였고요. 여기는 동국대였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